자, 폴라리스AI 오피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강동호입니다. 자, 오늘은 길게 말씀드릴 거 없고요. 폴라리스의 신사업에 관한 일정이 당장에 다음 주기 때문에 수급들 동반하면서 주가 튀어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폴라리스를 라이브 방송에서 추천 종목으로 안내드리고 난 이후에 3월 6일 날 257%, 5월 8일 날 128%의 수익률을 달성을 해놓고 난 이후에 확실한 일정과 내용이 없었기 때문에 따로 언급을 드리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중간중간에 굵직굵직한 호재 뉴스들은 계속해서 나왔었거든요. 이 기간 동안 에이전트 노바, 잇따르는 대형 화재의 공공재난 안전부분 산업이 부각이 되면서 SI 분야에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를 했고, 인공지능 AI 기반 피싱 탐지 앱인 폴라리스 시큐원을 출시를 했습니다. 자, 개인뿐만 아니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과 공공기관이 사용 가능하게끔 향후 기존 문서들과도 연계를 할 예정이고요. 가장 중요했던 건 XAI, 일론 머스크와도 협력을 맺으면서 소프트웨어를 넘어서 자동차 부품 사업까지 확장을 했습니다. 폴라리스 사회원이라는 자회사를 두고 있죠. 자율주행 플랫폼 AI MOU까지 체결을 하면서 AI 버블론의 임에도 불구하고 중간에 경기 침체와 맞먹는 코스피 코스닥의 큰 하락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주가를 탄탄하게 지켜주면서 이번에 신사업에 관한 기대감을 등에 업고 수급들 다시 한번 동반하면서 치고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말 동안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렸던 대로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신사업과 더불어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전쟁 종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뜻밖의 수혜까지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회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고요. 지금까지 계속해서 좋은 내용들만 들렸었는데, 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명심을 하셔야 될 게 있죠. 자, 우리는 애국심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요. 기업에 관한 애정으로 매매하는 거 아니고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겁니다. 맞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수익을 보기 위한 행동을 진행을 해야 될 텐데 주가가 치고 올라가는 게 중요할까요? 아니죠. 어떠한 이유에서 여러분들이 폴라리스를 매수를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매도가 중요한 겁니다. 매수는 선택, 매도는 필수고요. 매도를 잘해야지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질 수 있다라는 거. 어떠한 종목이든 간에 한순간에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어요. N자형 파동으로 막 올라갈 수밖에 없고, 물론 이것도 현재 폴라리스처럼 확실한 내용과 일정이 있는 종목들 한해서겠지만 기대감으로 주가가 올라갔어. 다음 일정 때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옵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죠? 다시 한번 내용으로 주가가 올라갔어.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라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30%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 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우리 폴라리스 과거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엔비디아와 관계사 협력에 관한 내용이 나오면서 주가가 기대감으로 치고 올라갔었죠. 저희가 3월 6일 날 1차 매도를 진행을 했고 257%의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그 이후에 별다른 내용과 일정이 없었기 때문에 차익 실현 물량들 쭉 나왔고요. 다시 한번 엔비디아가 언급을 하고 난 이후에 기대감으로 주가가 치고 올라갔습니다. 저희 5월 8일 날 2차 매도하고 나왔죠. 별다른 내용과 일정이 추후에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전량 매도하고 나오면서 저도 여러분들에게 따로 언급드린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 확실하게 신사업에 관한 내용과 일정이 나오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추천 종목으로 안내를 드리는 거고, 영상 초반에 말씀을 드렸다시피 제가 숨도 못 쉬고 호재에 관해서 계속해서 언급을 했잖아요. 근데도 불구하고 주가가 안 올라갔었던 이유, 영향을 안 받았었던 이유는 뭐 AI 버블론도 버블론이지만 내용만 있지 정확한 일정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단순한 호재는 단순한 기대감으로 끝이 나는 거고, 이제는 AI 버블론도 끝이 났죠. 삼성전자가 가전도 LG한테 밀리고 HBM 부분마저도 SK하이닉스한테 선두권을 내주면서 AI에 관해서 중요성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폴라리스가 올해 초까지만 하더라도 엔비디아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엔비디아 논외로 독보적으로 독자적으로 사업을 끌고 갈 것 같아요. 자, 이번엔 폴라리스가 진행하는 AI 신약 개발 신사업 기대감 자체가 엄청나게 큽니다. 신약 개발 플랫폼을 활용한 첫 신약 후보 물질 발굴 사례가 올해에 나타나게 되면서 폴라리스의 앞으로의 횡보에 따라서 AI 분야든 바이오 분야든 신약 개발 분야든 방향성이 결정될 것 같고요. 아무튼 우리는 애정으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수익을 보기 위해서 매매를 하는 거다 보니까 주가 눌러줬던 만큼 치고 올라갈 거고, 우리는 어떻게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올지에 관해서 포커스를 맞춰놓고 종목을 바라볼 겁니다. 이번에 3차 매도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인지 알고 이번에 3차 매도가 그리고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결과 발표가 어떻게 될지는 사실상 별로 신경 쓰지는 않아요. 좋으면 좋고 안 좋으면 안 좋고. 하지만 현재 지수도 많이 빠지고 환율 자체도 많이 올라가고 한국은행도 굉장히 많이 힘들죠. 우리나라 대표 기업이라고 했었던 삼성도 위상을 잃고 혼란스러운 장이기 때문에 신규로 새롭게 매매를 진행하고 싶어하는 개미들의 유입이 적습니다. 기존 주주분들의 싸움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불안 심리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불안 심리가 높다라는 거는 일정에 민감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최근에 HLB가 FDA 일정이 밀리게 되면서 하한가 맞았다가 다시 최근에 당겨지면서 바로 상한가 치고 올라가는 바이오 종목이라 얘가 잘못됐을 수도 있지만 아무튼 일정에 굉장히 민감한 장이기 때문에 우리는 일정에 따른 변동성에 기대감만 받아먹고 빠지는 방식으로 추후에 결과 발표가 좋고 매출이 좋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면 그때 가서 생각해도 늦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찌됐건 다가오는 일정의 기대감과 수급들을 수익으로 실현시키고 나서, 왜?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주가가 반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확정 지을 수 있는 구간에서는 확정을 짓고 넘어가셔야지 여러분들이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반대 방향으로 흘러갔을 때 장기 투자라는 핑계 뒤에 숨어 있지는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폴라리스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3차 매도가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중앙첨단 소재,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중앙첨단 소재 매수가가 4,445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 14,450원, 14,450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는요, 아직까지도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매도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수익률은 224% 더 이상으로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엑스큐어 같은 경우에도요, 요거는 추천드린 지 일주일 만에 106%까지 치솟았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올 때 2,750원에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려서 지금 5,680원, 5,680원 이거 같은 경우도 지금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라파스. 라파스 같은 경우 이거는 상한가 또 상한가입니다. 자, 지금 여기 25,550원 넘어가고 있고요. 수익률이 182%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라이브 종목들 뿐만이 아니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추천 종목도 같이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수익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453-7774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같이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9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문자 두 글자 신청해 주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좋은 많은 수익률을 낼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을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여러분들이 참여해주신 내용은 지금 잘랐습니다. 자, 8시 31분. 제가 8시 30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화면 보시게 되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입니다. 자, 여러분들 1분의 차트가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 나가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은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10%입니다. 10%. 우리는 항상 10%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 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 아니라 다음 종목도 한번 볼 건데요. 자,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은 엄청나게 급등을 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요, 하루에 10%씩 꼭 수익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을 10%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우리 가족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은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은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한 모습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장 시초가에 매수를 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정확히 제가 며칠 동안 여러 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그냥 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를 분석을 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를 하시라고 제가 오전 8시 30분에는 드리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장이 9시에 시작을 하잖아요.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시고, 중장기 중장기로 참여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다가 보내주시면 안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하루에 10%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종목이라고 문자 꼭 보내주셔야지만 참여 가능하니까요. 위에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알 수 있고 제가 여러분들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강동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